버스킹이죠, 버스킹. 이제 이런 문제를 하는 거는 저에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1편에서 살짝 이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어렵지 않다. 버스킹 임마, 어? 이번엔 문제 하나 더 있네? 잠깐만. 피아노, 피아노 바로 알아버리잖아 그냥. 피아노. 딱 피아노. 따라란. 오, 야, 야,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요. 저 꼈어요! 저기요! 이거 크리에이티브 써서 나올게요. 안전 모드 써서 어쩔 수 없이 나올게요. 껴가지고. 어휴. 그의 이름은 백현! 아, 여기 포스터 하나에 다 나와있으면 너무 쉽게 풀어버리잖아. 근데 이게 질문이 3개나 되네요? 자, 이제 한번, 이번엔 문제가 좀 많았지? 네, 그래도 어떻게 다 풀었네요. 백현이라 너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가봐? 확실히 지금까지 계속 불안했는데 뭔가 편안한 느낌이 드네요. 어? 남자친구? 기억 재생하자, 기억 재생하자, 기억 재생하자, 기대가 된다! 노래 진짜 잘 부른다. 이런 곳에서도 버스킹을 하네. 남자친구가 아닌가 보네요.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제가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입니다. 부족하지만 잘 들어주세요. 오, 의미 없는 짓이야. 앞으로 살아가는 게 의미 있는 것일까? 이건 제가 안 부를게요. <laughs> 아직 안 가셨네요. 노래는 잘 들으셨어요? 네, 노래가 너무 좋았어요. 이 노래 제목은 뭔가요? 아직 제목은 못 정했어요. 그럼 이런 제목은 어때요? 어떤 제목인데요? 미라클이라는 제목이에요. 한국어로 하면 기적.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1편 제목이 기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겠는데 아닐 수도 있고요. 맞아요. 어릴 때 아빠가 사준 오르골, 이런 기적이, 아, 기적이래. 이런 우연이. 이 거리에서 현이의 노래를 듣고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어요. 현이라고 하는 거면 지금 살짝 친해진 느낌이라 해야 되나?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그래, 언제까지 안 좋은 일만. 20살, 뒷산의 기억. 어머머머머머! 그치, 그치, 그치! 여긴 너가 20살 때의 기억이야. 아무래도 현이와 넌 좋은 연인으로 발전한 것 같네. 그러네요. 뭔가 즐거워 보여요. 그리고 이 산 경치가 끝내주는걸? 데이트하러 왔나봐? 뭐, 당연하겠지만 기억은 안 나네요. 이게 아까 처음에 그 오프닝에서 그 보였던 곳이죠? 일단 여기. 그 다음에 이 나무에 있는 글자. 3월 8일? 7월 24일. 7월 24일은 아빠의 기일이셨죠? 나무. 나무이지 않을까? 모루, <laughs> 아, 잠깐만요. 모루가, 아, 저기 있다. 나무. 어? 나와 그가 여기서 보던 거는 나무가 아니었나? 날짜? 날짜라기 좀 그렇지 않나? 나무의 날짜. 나무에 있는 날짜. 이거 아니면 뭐가 있어? 어? 나와 그가 여기서 보던 것. 니네 뭘 보러 가니? 산에 올라가서 이 나무를 보겠지? 에? 이건 너무 아닌데? 아이고. 어허. 좀 어렵네. 아빠의 길. 길.
나무가 아닌데? 나무, 아빠? 아빠지 않을까? 여기는 몇 글자인지도 안 적혀있어. 힌트도 없고, 이거. 안 되겠다. 천사의 도움을 좀 받아야겠어요. 이게, 전혀 감을 못 잡겠네? 아, 별. 왜 별일까요? 별이라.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 탈출의 이름도 별이긴 하거든요? 어두워졌다. 별을 보러 이곳에 올라온 거야? 네, 부모님 길마다 여기, 아, 부모님 길인 건 알았는데, 그때마다 별을 봤다고 하네요. 아, 저 이제 획이 이제 몇 년이 지났는지 해놓은 것 같네요. 빨리 와, 현아. 천천히 가도 쫓아오는 사람 없거든요. 기다리는 사람은 있지요. 현타 온다. <laughs> 아무튼 도착했네. 여긴 언제 와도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 오늘은 별도 많이 보이고 말이야. 그럼 앉을까? 응, 정말 예뻐. 저 중에 우리 부모님도 분명 계실 거야. 물론이지. 노래 불러줘. 나에게, 저 별들에게. 그래, 기다리고 있었어. 언제나처럼 불러줄게. 기적을. 그때 제목 지어준 미라클을, 그 기적이란 노래를 불러준다 한 거네요. 내가 이 노래 제목은 정말 잘 지은 것 같아. 그때 널 만나지 않았다면 난 어떻게 됐을까? 이 노래는 정말 기적 그 자체야. 아마 안 좋게 생각하면 그 자살이라는 선택을 했을 수도 있겠죠. 정말 고마워, 현아. 왜 마지막에 좀 어정쩡하게 끝났지? 이제 그만 내려갈까? 은하야? 어?
설마 은하가, 아, 맞아. 이날 전 병으로 쓰러졌어요. 그리고 몇 년 동안 병원에 입원하면서 죽을 고비를 계속 넘겼죠. 주마등을 보는 게 처음이 아닌가 보네요. 아, 이 천사를 만난 게 한두 번이 아닌가 보네요. 자, 마지막 기억 보러 갑시다. 병원 23살의 기억. 이곳이 마지막 기억인가? 그런데 천사가 없다. 이 뜻은 이제 이 주인공이 죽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진료 차트, 설은하, OX5병. 엄마의 그 희귀병을 그대로 이제 유전으로 와가지고 그때와는 다르게 치료법이 개발 중이긴 하지만 완벽한 치료법이 존재하지 않다고 하네요. 아, 유전이라는 게 이 밖에 비 오는 게 또 그치. 어? 문제가 안 보이네요? 이게 1편에서도 마지막에 주인공이 이랬거든요? 한번 볼까요? 마지막 기억입니다. 현아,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나 때문에 고생만 했잖아. 의사도 기적이라 그랬어. 3년 전 쓰러졌던 그날 죽었어도 이상하지 않았다고. 이렇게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건 모두 현이 너 덕분이야. 아니야, 괜히 긴 시간 동안 고통만 주고 현이 널 보내주지 못했어. 모두 내 욕심이었어. 하하, 그거 알아? 우리 엄마는 발병한 후 5년을 넘게 살아계셨어. 그건 우리 아빠도 너와 같은 마음이었기 때문이라 생각해. 이렇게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건 모두 현이 너 덕분이야. 그러니까 난 이해할 수 있어. 은하야, 그때 널 만난 건 정말 행운이었어. 정말 고마워. 아이고, 이렇게 주인공이 몇 번을 이제 죽음을 넘기면서 결국 하늘로 떠났네요.
마음이 아픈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가 너의 인생이야. 직감했겠지만 넌 죽었어. 그럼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 현이한테 너무 미안해요. 아무것도 못 해줬는데. 항상 받기만 하고 정말 아무것도 못 해줬는데. 좋아, 소원을 한 가지 말해봐. 오! 다시 살아나는 건 안 되겠지? 제 소원은 에피소드 2 별의 기적 클리어. 잠깐만, 이거 안 말해주고 끝나? 축하드립니다. 이로써 그녀는 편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현이는 어떻게 됐냐고요? 그야 물론 아주 잘 살아갈 것입니다. 이걸로는 설명이 부족하다고요? 좋습니다. 은하가 죽은 직후 현이의 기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제작자가 아주 선물 아주 야무진 걸 하나 주셨네. 감사합니다. 특별한 기억, 마지막, 진짜 마지막 기억이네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인가? 이게 정말 현실이 맞는 걸까? 어? 이거 아까 처음 오프닝이죠? 그렇지, 그렇잖아. 대답해줘. 아, 이게 여자친구가 죽고 이제 다시 사도로 혼자 온 거네요. 가르쳐줘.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보고 있지? 거기 있는 거지? 아이고. 어? 환청이라도 들리는 건가? 어? 비가 그쳤네? 이건 은하야, 너 맞지? 어, 그런데 별이 하나씩 사라지네요? 마지막까지 넌 정말, 아이고, 이 기적이라고 이게 또, 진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네요. 딱 알맞는 소원을 이루었네요. 네, 다시 살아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소원도 아니고, 적절한 엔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역시 실망시키지 않네요.
잘 된 것 같네. 소원 스케일이 이렇게 커서야 원. 제 소원도 저렇게 해줄 수 없는 건가요? 어? 쟤 또 누구야? 좀마, 저것보다 멋진 순간을 만들어줄 테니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 그런가요? 뭐 괜찮아요. 제가 선택한 소원이니깐요. 어? 잠깐만, 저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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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아, 엔딩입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엔딩 로그로 지금까지 본 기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게임을 꺼도 좋지만 앞에 상자가 있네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번에 여기 굉장히 그 TMI들이 많이 적혀 있었는데 적당한 맵 후기. 안녕하세요, 대나무입니다. 우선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알다시피 이 맵은 주마등 시리즈 두 번째 맵입니다. 첫 번째 맵에서 대사 속에 대사 진행 속도라든지 엔딩 부분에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 이번에 최대한 많이 수정했고요. 유튜브에 영상 올려주신 분들 덕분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전부 봅니까? 진짜로요? <laughs> 앞으로 맵 제작 계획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언젠가 세 번째 편을 만든다고 하네요. 맵 관련해서 다른 책에 열심히 설명해드리고 여기 TMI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이렇게 오늘 대나무님이 제작하신 주마등 에피소드 2 별이라는 거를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역시 1편도 굉장히 고퀄이었던 마당에 2편까지 좀 더 업그레이드된 고퀄리티를 보여주는 그런 맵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에피소드 3가 제가 알기로 아직 나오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 혹시나 나온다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업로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그동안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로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들 바이!